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조심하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일제 석탕. 바이바이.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후딱 끝내고 돌아가자고!
이렇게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승진? 저 말씀이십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일제 석탕.
삭제합니다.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졸려.
조심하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승진? 저...
확인. 경솔한 행동의 대가를 치르시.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알겠습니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잡아당기지 마.
승진? 저 말씀이신 정의의 이름으로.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일제 석탕, 지금이다.
잡아당기지 마. 빠릿빠릿하게!
나름 성과가 있...
잡아당기지 마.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행복해.
별거 아니죠.
이렇게요?
알겠습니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승진? 저 말씀이십니까? 정의의 이름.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일제 석탕 삭제합니다.
잡아당기지 마. 잠들어라!
조심하세요.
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정의의 이름. 급여도 올라가는 겁니까? 심판을 받아라.
삭제 성공. 너희들의 실수는 사공사를 적으로 돌렸다는 거야.